그 테네시 전차는 1989년도에 60년이 아직 안 돼서 돌아가신. 시대적인 배경이라든가 뭐 그 당시 재현을 한다는 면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큰 원작을 벗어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제 환상과 현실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그렇게 삶을 사는 여자하고, 그리고 또 현실에 아주 그냥 동물적으로 적응하는 그런 스탠리에 의해서 완전히 무너져 버리는, 그리고 그의 이 스텔라 역시도 이 스탠리 어쩔 수 없이 현실과 타협해서 살아가는 그런 삶, 그들 그 세 명의 그 갈등과 그 대립 그런 걸 이제 자연스럽게 저희들이 좀 불편하게 표현을 했습니다. 관객들에게 약간 그 불편함을 좀 드리면 어떠냐, 그 불편함을 같이 공유하고 이것을 극복해가면서 특히.
저는 그 욕망이라는 전차를 처음 읽고 이 블랑쉬라는 역할을 그냥 너무 처절하고 불쌍하게 <laughs> 읽어가지고 굉장히 슬프게 읽었어요. 1940년대에서 50년의 작품이지만 지금도 계속 그것이 쭉 이어져 있고 주변 사람들이 더 좀 도와줬으면 이 블랑쉬가 이렇게 파멸의 길로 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해봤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블랑쉬를 굉장히 가엽게 생각하는 <laughs> 1인입니다.
정말 파멸로 가는 한 인간의 여성의 모습이잖아요. 근데 전 사실 이 작품을 보면서 우리 예령 씨 같은 경우는 눈물을 흘리면서 리딩할 때도 눈물을 흘리고 막 이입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전 눈물 한 방울이 안 났어요. 대신 무대에서 뛰는데 무대에서 눈물이 나는 거예요. 완전히 온몸으로 지금 다 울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운다는 자체가 저는 그냥 목소리로 눈물로 흘리는 게 아니라 온몸으로 울게 되더라고요, 이 작품이. 그래서 저는 아, 이 시대에 과연 이 작품이? 라는 생각을 했었고, 하지만 지금 이 시대에 이 작품이가 아니라 이 시대에 이렇게 존재한다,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다는 생각을 저는 하면서, 아, 이걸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다시 한번 각성을 하고 서로의 욕망들을 줄여갔으면 좋겠다, 서로를 이타적으로 배려하는 그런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 작품에 임하고 있습니다. 네.
또 화려하고
근데 그게 욕망이라는 거죠.
시대.
제가 이 스탠리 역할을 하면서 첫 번째로 생각했었던 거는 이 극장에 있는 모든 여성분들이 불편했으면 좋겠다 했어요. 스탠리로 인해서. 블랑쉬의 상상, 환상과 스탠리의 현실이 부딪히는 거잖아요. 근데 어쨌든 사람이 살고 있는 현실이 더 강하기 때문에 스탠리의 어떤 그런 표현이나 그리고 또 블랑쉬의 그 어떤 환상이나 이런 것들이 부딪히면서 어쨌든 현실이 이길 수밖에 없다라는 것으로 가는 거고, 스탠리가 왜 불편했으면 좋겠었냐면 많아요. 싫어하는 게 가스라이팅에 폭력에 남성 우월주의에 모든 것들이 다 집합체로 돼 있는 캐릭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 좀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욕심도 강했습니다. 그런 식으로 접근을 했고.
당신은 정말로 가벼운데요? 털처럼 가벼워요.
소리가 나 때문에 가까이 갈 수가 없었어. 누군가 내 팔을 잡.